그거, 그거 좀 해요.
싸워봐, 진짜? 나, 나 대 나다?
나도 포켓몬 하자!
나한테 마검을
당구가 이기고 싶어!
여기
그만두만 있으면 포켓몬 좀 더 자세히 할 수 있어!
어?
즉, 강해질 수 있겠지!
어? 아, 나 거기 가고 싶.
나는 휴이. 중한 것을 지키기 위해 파충 포켓몬과 하나지방을 할 거야.
어? 이거 이거 안 되겠군.
아, 그래서
왜 못 들어가지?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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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록을 줘야겠어.
모두가 반쪽이 되네. 그럼 내가 어느 수준의 트레이너인지 확인해보겠어! 내가 안에서 키워낸 나머지기로!
응? 맨 끝에서 도전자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 파이브면 될 거야.
어? 잠깐만, 이거 사나이의 갑바? 나무꾼의 도끼?
아싸, 수컷이다.
아니 왜 나무꾼의 도끼? 이걸 랜덤으로 주는 건가? 가장 끝으로 와다. 아! 아. 어떡하지? 어떡해 어떡해. 보시고 아, 레는 응, 됐어. 어, 됐지. 이거 쓰기야. 어, 저기 있단 말이야.
태클!
헛!
으, 쟤도 태클이야?
아, 또 여기야? 괜찮아, 여기로 나가면. 아, 여기.
간다, 몸통 박치기.
이 자식! 내가 널 기다려왔다!
태클! 아시안의 태클! 아시안! 그대의 연은 아시안이다! 그, 태, 아시안의 태클!
아싸, 나머지기 쓰러뜨리기 성공! 어, 유대한 타임인데 쓰러뜨려. 어. 음, 음, 음. 내가 벨이랑 싸울게.
어? 아, 안전하지. 이거 줘. 아, 너 어떻게 가? 아, 그래. 사다리는 부시는. 부셔야 어,
으, 파이리.
똥개 훈련시키나 보다. 마크가 마크에게 대결 신청 사다리.
그리고 챔피언. 진짜.
자, 싸우자! 응, 싸우자고. 아프긴 하네. 독사. 화살 옆에. 이걸 주고. 스칼 힘 주고, 또 갑옷도 주도록 하죠, 저한테.
자, 뒤를 봐, 뒤를. 어? 뒤라? 여기 말하는 건가? 어. 왜 나한테 독사과를 먹으려고 하는 거지? 어떠냐? <laughs> 밀치기 이거 아주 좋은데. 이것까지 보여다니. 이거 맞아봐. 이거 맞아라. 이거 맞아라. 응? 맞아. 야, 진짜 빨리 날아가네. 떨어져. 떨어져. 여기서 보이니? 거의 안 보이네. 떨어져. 이렇게 안 죽는 거야. 너!
흔들쇼.
이렇게 안 죽지? 힘도 붙어 있는데? 꺼, 아, 아, 안 돼. 아, 자, 다,
스무 개나 있는데? 깨매진 거지.
자, 턴이 끝났습니다. 어? 뭐라고? 어? 그래, 턴 말이야, 턴. 나도 이거 있어, 임마. 나 이것도 있어. 응? 별로 안 아파, 임마. 너 이거 맞아와. 아플걸? 이거 뭐가 아프단 거야?
대공기 레벨 오십팔, 아니 칠십. 레파라다스 레벨 오십육, 야나케 레벨 육십팔, 갱드라 레벨 팔십칠.
아, 이거 도저히 불 때문에 싸울 수가 없겠네.
얘, 얘 레벨은 아예 구십구고 얘는 아예
이거 도저히 싸워도 싸워도 어, 저기 갔대.
와, 활 한 번 날려 맞았다고 저기까지 가냐? 와, 와 진짜 저 활 진짜 세다. 활이 밀치기가 없는데도 큐피드? 이름이 큐피드라서 그런가. 짝퉁, 짝퉁 맞아봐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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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나도 있어. 네가 있는 건 나도 있어. 훨씬 강한 걸로 있어. 응?
음,
알기나 해. 알아, 네가?
음. 아, 여섯 마리 중에 다섯 마리는
아, 별거 아니네.
캐시에 넣어두면 내가 파이리를 줄 테니까 아무한테도 주지 않을게.
잠깐만, 왜 낮과 밤이
알았지?
바뀌어져 있지? 아, 살, 아, 어. 와, 체력 진짜 많이 깎, 깎았다, 너. 나를 갖다가, 나를 갖다가.
먼저 포켓몬.
아니, 갑옷이 존나 세, 니. 존나! 어, 어, 죽겠다, 죽겠다. 죽어? 니가?
음,
독사자를 한번 맞아봐야지 니가 정신을 차리는군. 어디 갔지? 저기요. 애가 완전 어디로 정체불명의 곳으로 날아갔는데 이래도 되나요?
음.
저기로 날아갔는데 됐나요? 이게 저기까지 안 날아갈 것 같은데?
하나. 음, 음.
따셔! 따셔!
시, 뚜두두, 뚜두두.
언젠가는
이제 파이리한테 닉네임을 지었.
맞겠지?
어, 파이리를 잘 키워서 리자오가 나한테 자랑을 좀 해줘.
안 깼어? 안 깼어? 아, 안 깼어.
안 켰냐고.
하이리, 하이리 수컷이다.
안 켰냐고. 안 켰냐고. 안 켰냐고.
음, 분명 돌아가셨어.
이름표가 드디어 보인다. 조금만 앞에.
이천십오 년
Nice shot.
십이월 십삼 일
Nice shot. 맵이 거의 안, 저, 안 보일 정도의 곳에서 죽었어.
레벨 오에서 만났다.
Nice shot.
추위를 잘 못 견딤.
Nice shot.
추위가 민감함.
내가 여기에다가 스폰 쳐놔야겠네.
되게 잘 민감함.
아, 그리고 아, 역시
음, 추위를 잘 민감.
아무도 보이지 이러니까 다른 플레이.
한번 선생님 시켜보자.
어, 나 나갔다가 돌아와야지.
한번 볼까? 오!
어, 아침이다.
찍기 같은 진짜 이천구십오 년 팔월 이십구일 첼시에서 올 때 만났다.
어, 근데 나 왜 여기에서? 어?
맷집이 강함.
야! 내 물건 내놔!
이천구십오 년이래. 내가 그 할아버지에서 돌아가셨거든요.
나, 어,
어떻게 이천구십오 년일 수가 있어?
아니, 젊은이, 날 또 때릴 건 아니지.
음.
안 때릴 것 같군. 자, 그럼 여기로 해서 가볼까.
와.
음.
와. 와. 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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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짠. 소리 있는데?
아니, 그렇게 세나?
아야. 소리는 하이리를 잘 못 견뎌서 봐봐.
그렇게 안 센데? 아, 아, 와, 진짜 세다, 봐.
아이리! 불꺼스!
아유, 내 구도가 완전 반칼 달 정도야?
오, 태클! 일 세대, 일 세대 찐타 포켓몬, 오, 일 세대 찐타 포켓몬.
아무리, 아무리 안 좋은 거라지만 너무 많이 나눴어, 갑옷 때문에.
세는 스크래치!
갑옷만 없었다면 그냥 뒤졌을 거야.
태클! 태클 오십팔 데미지네! 하지만 나는
아, 내 갑옷이
육십이야.
다 망가졌어.
에이치피가 근데 이 남았어.
안 되겠다.
레벨 칠이랑 칠인 거라서 에이치피가 육십이네.
제일 중요한 갑옷, 신발, 머리는 아껴 쓰자. 바지는 아껴 쓸라도 아껴 쓸 수가 없어.
음.
와, 저거 뭐냐? 왜냐, 이걸 안 쓰면 진짜 내 중요한 부분이 다 보이기 때문에.
이천구십사 년
뭐야?
백이십육 년에는 이게 없었어.
뭐야?